Hi, 안녕하세요. 파파스 캠핑입니다. 자, 오늘은 지인의 지인의 사유지에 <laughs> 캠핑을 나와 있습니다. 이게 퇴실하기 바로 직전인데 어, 제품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는 리뷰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자, 앞에 보이시는 요 제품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레딘에서 만든 어, 티타늄 그리들입니다. 아주 매끈매끈해요. 어저께 여기서 지인들하고 같이 이제 항정살, 삼겹살을 마구잡이로 구워 먹었는데요.
하세요.
예.
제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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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제가 할게요.
이게 내가 더 잘하겠는데. 똑똑하게 의사. 나는 이제 사 층에 살면서 세만 받아 먹어도 안 되겠나? 어. 형이 형님 보고 너미로.
그리들 제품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코팅된 제품을 하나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이전에는 코팅이 안 되어 있는 시즈닝을 해서 써야 되는 제품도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저의 어떻게 보면 그리들의 그 역사, 어, 거쳐간 역사들이 쭉 이렇게 있는데, 티타늄 제품 요거 인터넷에서 저도 많이 봤었거든요. 그리고 와디즈에서 펀딩을 한번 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그리고 많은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유튜버들이 리뷰를 한번 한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리뷰를 보면서 어, 정말 제품 잘 만들었다. 어, 괜찮은데? 어, 저거 하나 있으면 어, 여러 명이서 캠핑할 때, 고기 구워 먹을 때, 아니면 여기다가 국물 있는 전골류를 해 먹을 때 정말 괜찮겠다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또 좋은 기회로 크레딘에서 저한테 제품도 협찬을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써보시고 좋으면 공동구매도 추진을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뭐 일단은 써봐야지 뭐 내가 좋은지 아닌지를 객관적으로는 아니지만 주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좀 드릴 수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예, 공급도 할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어저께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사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어떤 장점 그리고 단점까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을 조금 잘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구매를 만약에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영상 정보란에다가 제가 링크, 저렴하게 공동구매로 살 수 있는 링크를 남겨 드릴 테니까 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제가 어저께 찍어놨던 그 중간중간에 insert cut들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는 고기를 구울 때 김치를 구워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막 김치 굽고 막 전골하고 그렇게 막 번잡하게 <laughs> 제 기준으로 번잡한 거예요. 번잡하게 사용을 하진 않았는데, 자, 일단은 장점.
소재가 티타늄이죠. 네. 백패킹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티타늄 소재, 그리고 인체에 무해하다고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공관절이라든지 몸속에 얘를 삽입을 하는, 예, 그런 의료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뭐 수술용 칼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티타늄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이제 백패킹용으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티타늄 컵부터 시작해서 식기류, 접시 이런 것들을 티타늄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제품은 일단 가볍다, 그리고 인체에 무해하다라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그렇다고 해서 티타늄이 만능이었느냐? 어, 제가 이 제품을 협찬받기 전에 약간의 의문사항이 하나는 있긴 있었어요. 자, 제가 티타늄을 선호 안 하는 몇 가지 이유도 있고 좋아하는 이유도 있는데 제 기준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저는 티타늄 그 식기류들 중에서 입에 닿는 제품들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이유는 그 티타늄 특유의 그 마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칠판을 긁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닿는 면적이 작은 젓가락 같은 거나 포크 같은 건 상관없는데 숟가락 같은 거는 티타늄을 사용을 했을 때, 특히나 티타늄 식기랑 티타늄 수저를 사용했을 때 그 마찰이 개인적으로는 너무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조합으로는 잘 안 써요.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식기류 중에서 뭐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시에라 컵이라든지 머그컵 같은 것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입에 닿았을 때의 입술에 닿았던 느낌이나 이에 부딪히는 느낌이 좀 싫었어요. 물론 제가 너무 민감하게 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공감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주변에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 티타늄끼리 이렇게 부딪혔을 때 느낌 소름 끼치지 않나고. 근데 그게 공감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 저하고 비슷한 분들이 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게 긁히는 느낌은 조금 싫어하는데 그래도 가볍고 그리고 소재가 티타늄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해서 저도 티타늄 제품들을 다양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에 나는 안 그렇다 그러면 상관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티타늄으로 된 식기들이 있잖아요. 그 식기들 중에서 조리 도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제가 한때 티타늄에 미쳐가지고 뭐 중국 알리가 우리나라에 막 알려지기 전부터 어, 중국 알리로부터 티타늄 접시, 그 다음에 티타늄 코펠, 그리고 프라이팬까지 그냥 조합으로 풀세트 stacking을 하기 위해서 사이즈별로 다 다르게 산 다음에 풀세트로 구성을 해서 가지고 다닌 적이 있었어요. 저희 거의 캠핑 초창기 시절이었는데, 그때 다 괜찮았는데 이 티타늄이 안 좋은 점이 뭐냐 그러냐면, 그 중국에서 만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제품의 특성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티타늄이 얇으면 열 변형이 좀 생겨요. 뭐 볼록해지거나 오목해지거나 하는 그런 열 변형이 생기고, 두 번째는 색상의 변형이 나오죠. 티타늄 특유의 색상 변형도 발생을 합니다. 물론 그 색상 변형이 발생을 한다, 한다는 그 조건은 어, 조리 도구에 음식물이 담겨져 있지 않은 상태, 액체류가 담겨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가열을 계속을 하면 열 변형이 쉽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열 변색도 일어나게 되는데, 화롯대에서 사용을 할 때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었거든요. 근데 식기류에서, 조리도구에서 그런 열 변형이 생기면 조금 곤란할 때가 있어요. 뭔가 수평이 안 맞기도 하고 테이블 위에 놔뒀을 때 기우뚱거리기도 하고 좀 불안한 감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티타늄이, 그러니까 싱글 월이라고 그러죠. 한 판으로 만들어진 티타늄이 가지는 특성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라이팬을 썼는데, 그때는 제가 이 조리 도구의 특성을 완전히 이해를 하지 못하고 집에서 늘 쓰는 게 코팅팬을 위주로 쓰니까 집에서 쓰는 코팅팬을 쓰듯이 거기다가 고기를 굽고 계란을 굽고 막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달라붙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잘 떼내지지도 않아. 물론 수세미로 문지르면 잘 떼내지기는 하지만 또 캠핑 다닐 때 수세미도 또 들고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얇은 소재의 티타늄을 뭔가 이 후라이팬으로 쓰는 거는 좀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좀 비싸게 주고 샀던 알리발 티타늄 식기류 세트들을 한꺼번에 다 방출을 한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부터는 뭐 수저라든지 아니면 뭐 컵이라든지 시에라컵 이런 것들만 티타늄 위주로 사용을 했었는데, 또 크레딘에서 요거를 협찬을 해주겠다라고 얘기가 왔을 때도 사실 조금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근데 요 티타늄 그리들은요, 어저께 써봤기 때문에 이제 마음 놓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들러붙음이 존재합니다. 발생합니다. 근데 이게 스텐으로 만들어진 후라이팬 같은 거 있잖아요. 스텐팬하고 원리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즈닝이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는 무쇠 팬 같은 거하고도 거의 원리가 같은 것 같은데, 충분히 예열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고기를 올리면 들러붙습니다. 초반에는 들러붙어요. 물론 얘는 스크래치가 나지 않기 때문에 뭐 숟가락 같은 거 갖고 스크래퍼로 박박 문질러서 제거를 해도 되겠네요. 설거지 할 때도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게 장점이죠. 일단 기스가 전혀 안 납니다. 스크래치가 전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마음대로 청소를 해도 설거지를 해도 예, 뭐 속상한 일은 없겠다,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한데, 얘도 어저께 충분히 가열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항정살을 탁 올려봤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들러붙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탁 들러붙는 건 아니고 그냥 군데군데 들러붙어서 밑에 찌꺼기, 그러니까 우리가 퐁드라고 하죠. 고기에 그 눌러붙은 부분, 그런 것들이 좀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그게 발생되어 있는 상황에서 스크래퍼로 긁어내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키친타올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 좀 이렇게 문지르니까 그 퐁드하고 그 섬유질하고 마찰이 돼서 그 휴지에 찌꺼기 같은 것도 좀 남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어, 로찌팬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좀 비슷하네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한 판 먹고 나서 많이 예열이 되어 있고 달궈져 있는 상태에서 고기를 이제 삼겹살도 굽고 막 했을 거잖아요. 예, 그 다음부터는 들러붙는 현상이 아예 없었습니다. 제가 어저께 얘를 사용을 할 때 일부러 그리들을 쓰려고 이 버너도 이중 화구가 되어 있는, 예, 요 제품을 들고 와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도 열을 받고 테두리에도 열을 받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계속 열을 받으니까 전체적으로 잘 예열이 되어서 그 다음부터는 고기가 잘 구워졌어요. 그러니까 얘도 처음에 여러분들이 뭐 무턱대고 얘를 사가지고 바로 그냥 척 하고 고기를 얹어 버리시면 이 티타늄 그리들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 확 생길 수도 있는데, 충분히 예열을 해서 뭐 우리가 물방울을 굴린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 물이 물방울이 돼서 돌돌돌돌돌 돌아다니는 그런 상태가 됐을 때, 스텐팬하고 비슷한 상태가 됐을 때 조리를 하시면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할 때도 물론 기름은 둘러야 되겠지만 계란은 예, 눌러보지 않고 조리를 할 수 있다. 그게 어저께 사용을 해본 저의 약간 노하우, 누구나 알고 있는 노하우지만 예, 예열을 좀 하셔라, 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음, 단점을 하나 또 얘기를 드릴게요. 단점, 두 번째 단점은 소재에 대한 어떤 특성일 뿐인데, 그 우리 로찌팬이라든지 두꺼운 무쇠팬들은 얘가 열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죠. 그래서 한번 불을 쫙 올려놓고 불을 좀 죽여가지고, 불을 죽여서 이 조리기구가 가지고 있는, 품고 있는 열로 계속 이렇게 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어저께 바람이 좀 많이 불었어요. 밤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불을 세게도 했다가 줄였다가 그렇게 좀 조절을 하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불이 바람에 막 흩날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일부 바람을 많이 받는 부분은 좀 식어요. 예. 그러니까 온도 차가 조금 왔다리, 중간에는 계속 가열이 되고 테두리 부분은 온도 차이가 살짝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그게 고기를 구워서 들러붙고 하는 그런 현상은 아니에요. 이미 한번 쫙 고기 기름으로 코팅이 됐기 때문에. 근데 이 넓잖아요. 넓으니까 이 이중 화구를 사용을 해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니까 이 가해 부분에는 온도차가 좀 발생을 하더라. 뭐 이건 이 제품의 문제는 아닌 거죠. 어떤 바람의 영향이라든지 사용을 하고 있는 버너의 어떤 영향 때문에 그런 문제도 발생을 했다. 그래서 처음에 바람이 안 불었을 때는 요 손잡이 부분도 만지면 좀 따끈할 정도로 음, 얘가 온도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바람이 좀 심하게 불었을 때는 이 테두리 부분에는 온도가 충분히 전달이 좀 잘 안 되는 예, 그런 특성도 가지고 있었어요. 물론 어, 고기를 구울 때 한꺼번에 엄청 많을, 많은 양을 넣고 예, 구울 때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속도의 문제라든지 뭐 고기가 골고루 익는다, 어느 한 부분만 많이 익는다, 이런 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는 한데, 전골류라든지 뭐 라면을 끓인다든지 액체류가 들어갔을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없어요. 어차피 액체가 서로서로 열교환을 막 하기 때문에 가장자리든 중간이든 전체적으로 백 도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온도 유지가 잘 되거든요. 근데 고기를 구웠을 때는 직접적으로 이 그리들하고 고기가 닿는 면하고의 온도로 인해서 고기가 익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심하게 부는 날에 얘를 좁은 화구에 올려가 사용할 때는 넓은 크기의 그리들이 가지는 그런 어떤 단점들, 얘뿐만 아니라 모든 큰 그리들이 가지는 단점들은 얘도 똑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그것까지 완벽하게 뭐 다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열원이 작은데 여기까지 데울 수는 없으니까 뭐 그런 것도 감안을 하고 얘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장점, 어저께 고기를 구워 먹고 난 다음에 자, 여기에 고기에 기름이 쫙 끼어 있었을 거고, 그래서 어저께 밤에 얘를 그냥 기름기만 좀 제거해 놓은 상태로 놔뒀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뜨거운 물로 설거지를 하는데 여기 고기가 눌러붙은 부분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거를 제가 제거를 하려고 수세미를 들고 오기는 했어요. 근데 그 수세미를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수세미 없이 그냥 어, 스폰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스폰지로 그냥 문지르는데 그거 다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표면이 매끌매끌하게 음식이 들러붙는, 들러붙어서도 금방 제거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자, 이 구조는 뭐 상세 페이지 가도 잘 나와 있고 크기나 이런 것도 상세 페이지 잘 나와 있으니까 스펙에 대한 언급은 제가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얘는 제일 밑바닥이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전부 다 티타늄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밑바닥에 스텐이 먼저 깔려 있대요. 스텐이 먼저 깔려 있고 안쪽에 알루미늄이 있고 그 다음에 티타늄 판, 이렇게 삼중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한 판짜리, 티타늄 한 판짜리보다는 두께가 있어요. 그리고 무게도 있습니다. 스텐도 들어가고 알루미늄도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무게가 어느 정도 있는데 이게 엄청 무거우냐? 아니에요.
제가 이거를 스텐 제품도 가지고, 스텐 코팅 제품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주철 제품도 이미 방출은 했지만 큰 사이즈로 가지고 있었거든요. 얘하고 같은 사이즈로. 근데 들어봤을 때 무게가 완전 달라요. 얘는 사이즈는 큰데 이 핸들링이 되게 가벼워요. 그렇다고 해서 막 휘청휘청 가벼운 정도는 아니고, 어, 그냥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정도의 무게. <laughs> 하여튼 가볍습니다. 그래서 설거지를 할 때 부담스럽지 않아요. 손목에 물이 가고 이런 것들이 거의 없고요. 가지고 다닐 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엄청 가벼워요. 종이장 같진 않지만 가볍습니다. 기존에 무쇠로 되어 있는 뭐 페트로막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시즈닝해서 써야 되는 것들. 그냥 주철 제품들을 사용했던 사람들이 얘를 손에 딱 든다면 아마 처음에 얘를 들 때 무게감이, 사이즈가 있으니까 무게가 무거울 거라 생각을 하고 힘을 주고 들게 될 건데, 얘 그냥 들었을 때 안 무겁습니다. 전혀 무겁지 않아요. 가벼운 게 장점은 장점이죠. 자, 이미 얘는 한번 사용을 했어요. 한번 사용을 하니까, 자, 티타늄, 티타늄 특유의 그 사용한 흔적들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지금 여기 뭐 보면 얼룩 같은 게 막 져 있잖아요. 뭐 방금 제가 만져서 제 손에 지문 같은 것도 묻어 있기는 한데 음식을 한번 해 먹었어. 그러면 그 자국들이 남아 있는데요. 음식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국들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건 고유의 자국들이에요. 제가 스텐 제품을 많이 써보니까 아, 이런 자국이 남네 어, 라는 거 이미 알고 있는 사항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뒷면 열받은 부분에 보면 이 열받은 부분에도 열 변색이 일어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뒷면에는 클래딘 프리미엄 티타늄이라고 되어 있고요. 얘가 Made in Korea, 우리 한국에서 만들었습니다. 선명하게 찍혀 있죠. Made in Korea 제품이고요. 그리고 열원을 어디서 쓸 수 있는지 쭉 나와 있는데 가스불 가능하고 인덕션 할로겐 같은 거 가능하고, 맞죠? 마크가? 어, 이런 식으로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직화도 가능할 것 같은데 직화를 저는 굉장히 싫어하니까, 껌댕이 다 붙는 거 엄청 싫어하니까 직화로는 절대 쓰지 않을 거고, 캠핑장 오면 요런 데다가 올려가지고 사용을 주로 하게 되겠죠. 뭐 이런 데 써도 되고 아니면 요런 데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저께 사용을 한번 해보니까 맞은편에 앉아 있는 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먹게 됐거든요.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손잡이 부분이 달구어져서 딱 닿으면 좀 놀랄 정도로 뜨거워져요. 이 손잡이도. 이게 만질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저께 이렇게 놓고 사용 안 하고요. 이렇게 놓고 사용을 했었는데, 그래서 요 손잡이 부분은 살짝 뜨거울 수 있으니까 사용을 하실 때 조금 주의를 기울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얘는 뭐 어느 정도 도톰하게 깊이가 나오거든요. 어, 전체적인 넓이를 봤을 때는 라면 한 네 개 정도 동시에, 네다섯 개 정도 동시에 끓일 수 있는 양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밀키트 같은 걸 먹는다 하시면 뭐 요새 감자탕 밀키트가 사이즈가 제일 크긴 하잖아요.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짜리, 그거도 충분히 다 올라가고도 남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굉장히 사이즈는 넉넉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가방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가방 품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가방은 카키색, 그리고 까만색, 배색으로 돼 있고, 어깨에 멜 수 있게, 굳이 얘를 어깨에 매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가볍기는 하지만 어깨에 멜 수 있게 끈도 상당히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안에 가방을 보시면 여기에 메쉬로 되어 있는 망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그냥 solid 재질로 안에 뭐가 있어요. 여기다가 뭐 여기 필요한 scraper라든지 뭔가를 담고 다닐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쓰면 되는 거고, 자, 저는 얘를 그냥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얘가 흔들흔들거리지 말도록 찍찍이가 하나 있어요. 이 찍찍이로 이 손잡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싹 감아 주셔도 되고, 뭐 그냥 생략하셔도 상관없는데 이거 고정하는 용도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뭐 이거는 없어도 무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가벼워서, 특히나 이 주철 제품의 큰 그리들을 써왔던 사람들은 조금 놀랄 정도로 가벼운 느낌이라 가지고 그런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이, 얘가 와디즈에 팔았을 때 제가 가격을 대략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저한테 공구 가격으로 제시해 준 금액이 있습니다. 뭐 그거를 영상에다가 제가 어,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공동구매를 하니까 공동구매 기간이 있겠죠. 그 기간 중에만 예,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샘플 제품을 받았는데, 요 샘플 제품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구매하는 제품하고 똑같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하고 똑같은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저께 제가 미리 사용을 해봤죠. 사용 다 하고 나서 지금 리뷰를 하고 디테일 것을 보여드리는데, 제가 사용을 해보고 별로였다 그러면 이거 공동구매를 안 해도 되는 조건이었습니다. 이거 하고 말고는 제가 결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괜찮아요. 근데 가격대도 티타늄 제품인데 공구 가격이 이 정도야? 싶을 정도로 많이 낮춰주셨어요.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뭐 반값 정도는 아니에요. 많이 낮춰주셨기 때문에 그리들을 하나 사야겠다, 아니면 내가 평소 때 가지고 다니는 그리들이 코팅도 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막 매번 예, 기를 들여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철로 돼 있는, 녹이 쓸 수 있는 그런 그리들을 사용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티타늄 그냥 한 방에 가는, 제가 봤을 때는 얘 사면 그냥 끝이거든요. 그냥 죽을 때까지 써도 얘 망가질 일도 없어요. 그냥 쭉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방에 가고 싶다 하시면 요거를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굳이 안 사도 되는 사람을 제가 요런 건 좀 리뷰할 때 남기잖아요. 굳이 안 사도 되는 사람들은 솔캠 하시는 분들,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지만 근데 솔캠도 저는 이걸 추-, 추천을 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가벼워요. 부피는 있는데 가벼워. 그러니까 가벼우니까 솔캠 할 때 들고 다닐 때 별로 부담이 없다. 그래서 자주 그리들이 있긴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용량으로 뭔가 밀키트를 협찬받았을 때 들고 나오는 편이기는 한데, 혼자 그냥 캠핑 나와서 소소하게 뭘 해먹을 때는 잘 안 들고 나왔거든요. 근데 얘는 이거 하나로 그냥 고기도 구워버리고 여기서 전골도 하고 라면도 끓이고 한 방에 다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이 안에다가 식기류라든지 내가 쓰는 것들, 아까 주머니 있었으니까 그냥 다 넣어 다닐 수 있잖아요. 그렇게 넣어 다니면 요거 하나만 딸랑 들고 안에 뭐 작은 부스타 그런 것도 넣어 다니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요거 하나만 달랑 메고 다니기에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가방 크기가 좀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장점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서 아 이거는 솔캠뿐만 아니라 가족캠, 단체캠 할 때도 충분히 잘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 공동구매를 뭐 이왕 이런 거를 살 마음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시는 게 좋고, 특히나 Made in Korea 제품 이 삼중 티타늄 그리들을 뭐 어디 가서 이 가격에 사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밑에 정보란 링크 타고 들어가 가지고 한번 보시고 가격이 괜찮다 싶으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전에 말을 하려다가 잠깐 그냥 지나가는, 이건 당연한 거라서 좀 지나가긴 했는데, 그리들 제품을 보면요, 이거 손잡이 부분이 일체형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따로 붙어 있는 것도 있는데, 얘는 일체형은 아니고요. 여기에 스팟 용접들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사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자, 이게 장점이 뭐예요? 음식물이 낄 틈이 없다는 거죠. 음식물이 안 껴요. 뭐 틈이 없으니까. 그래서 위생적으로도 이런 부분도 굉장히 괜찮다라는 것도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파스 캠핑과 크레딘과 함께하는 공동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성원 부탁드리며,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안 사시면 됩니다. <laughs> 나하고 안 맞다? 안 사시면 됩니다. 어, 할인을 했는데도 비싼 것 같다? 하면 안 사시면 됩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충분히 고려를 해보시고 구매를 이번 기회에 꽤 괜찮은 티타늄 그리들 하나 장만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제품, 더 좋은 제품으로 공동구매 기회가 있으면 또 여러분들한테 찾아올 거고요. 신박한 제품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파스 캠핑이었습니다. 안녕. 쭈쭈쭈쭈. 쭈쭈. 쭈쭈.